멀리서 사람들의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움막 벽 너머로 살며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낯선 등산객 한 무리가 웃으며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눈에 쓰레기 봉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 나쁜 놈들, 왜 쓰레기를 그냥 버리고 가는 거야?
민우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봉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결심했습니다. 하루와 함께 이 숲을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해보자. 그날 이후 민우는 매일 조금씩 산책을 나섰습니다. 산 중턱 근처 작은 등산로를 따라 올라가며 사람들이 버린 플라스틱 병, 과자 봉지, 휴지를 주워 모았습니다. 그는 깨끗한 비닐을 움막 안에서 따로 모아두고 손으로 직접 물에 헹구고 말렸습니다. 손끝은 여전히 트고 아팠지만 그 작은 움직임이 민우의 마음을 조금씩 녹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동네 청년회에서 봉사활동을 나온 이들이 우연히 민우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허름한 옷차림에 목장갑을 끼고 쓰레기를 줍고 있었고 뒤에는 개 한 마리가 묵묵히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청년 하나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저 여기 자주 오세요.
민우는 고개를 살짝 끄덕였고 청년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저희는 동네 주민인데요. 매달 이 구간 쓰레기 줍는 봉사활동 하는데 같이 하실래요?
민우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는 낯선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들의 말투, 눈빛, 손짓 하나하나가 그를 움찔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하루가 조용히 그의 발등에 머리를 기대어 누웠습니다.
네.
그 한마디는 민우에게 있어 3년 만에 꺼낸 사회로의 첫 문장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민우는 매주 청년들과 함께 산을 오르고 쓰레기를 줍고 새로 들어온 사람들에게 길을 안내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엔 민우의 말수가 적고 낯을 많이 가리는 모습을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조용히 다가와 웃으며 말했습니다.
민우 형이 없었으면 여긴 여전히 쓰레기 더미였을 거예요.
민우는 다시 살아나고 있었습니다.